50개, 50개, 50개라고 그러셨던.
가면 되는 거지?
아니 뭐 볼펜은 나중에.
김두일.
김두일 선생님. 예, 예. 그리고 김화자 선생님.
그다음에 김화자. 아, 아닙니다. 예.
퍼져나갔는데 고양시, 파주시 이쪽은 주로 3월 한 24일, 5일을 전후해서 이제 많이 퍼졌습니다. 여기서 만세를 하던 그 이쪽 지역 주민들이 만세운동을 하면서 그런 이제 일본군을 향해서 그렇게 외쳤답니다. 여기가 바로 행주산성이잖아요. 행주산성 하면 행주대첩이 있죠.
저기 있는데 이쪽으로는
이 장소가 그 이제 예전에는 배들이 그야말로 이 마포나루 올라가기 전에 배들이 쫙 했던 그 자리입니다.
예, 그 시절로 돌아가서 그 민초들의 우리 선조들의 그 얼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대한독립 만세를 불러봅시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일본 사람들은 자기네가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전쟁 때 제사 지내는 사당이 없는 걸 알아요. 조선 뭐 우리 언제지 고려 때부터
사스케. 그리고 그런 사람들 있으면 너무 완전 됐으면
저 몇 년 연간에 한 번씩 이렇게 새로 떱니다. 더 가까이는 50m 정도까지 날라왔다고 하고요.
그 임진왜란 때 그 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을 도와가지고 그 계속 이제 그 주변에서
이장해 오면 좋은데 이렇게 그 공동묘지처럼 응? 이렇게 만들어 놓을 사람들이 그걸 이장해 오겠어요?
선생님, 이거 태조는 처음부터 왕이 아니었잖아요.
네. 여죽조지 10년, 내가 즉위해서 10년 되던 병오 9월, 병오년 9월 갑신, 응? 갑신일에 의빈 성씨.
성주대학교.
좀 이렇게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
일본 군들을 많이 희생을 시켜가지고 포위망을 뚫고 나왔던 거예요. 1593년도에
우리 선열들의 피와 뜻이 묻어있는 그런 지역들을 골라서 함께 그 새로운 사실들을 참가자분들이 아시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 뜻깊고 아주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장하도 다한배님 아들 딸들은 배달결애며 백두산 동해물과 한반도는 우리 집일세.
보고 저 뒤에 올라가면은 오른쪽 계단에
반만년의 역사는 밝고 밝은 한빛되며
나서 그 장준하 선생은 그 이후에 또 이승
강 선생님.
18년, 19년, 20년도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뭐 친일이든 항일이든 나름대로 변제 때 나오는 게 37년 중일전쟁이었습니다. 중일전쟁 때는 한 80% 이상 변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안도에 있는 그 신의주 있죠. 우리 그 경의선 타고 가면 제일 마지막으로 가는 여기 신의주.
그래서 조금 보고 들어가요. 그때 여기서 2000년에 다 이제 복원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실 거는 여기서 사전을 편찬하셨다는 거 보고 여기 들어가기 힘들잖아요. 사진 여기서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여기는 뭐를 보냐면 한 바퀴 쭉 둘러보세요. 저 뒤에.
장을 여기서 모이자. 제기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 역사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교화의 발상지가 생긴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상각 선생님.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장하도 다 한배님 아들 딸들은 배달결애며 백두산 동해물과 한반도는 우리 집일세.
그 당파 싸움의 시작이 되게 되는 이 동인이 서인이 했을 때 그 서인에 이제 그 계시면서 이 19명의 좀 뜻이 맞는 분들, 독립운동의 그런 적극적인 분들하고 뜻을 모아서 아까 우리가 갔던 3.1운동 발상지라고 하는.
의자도 앉으세요. 여기 계단에 앉으시면 편합니다.
이 유인들 경우에는 배타경제수역을 선포할 수 아일랜드가 되는 건데 국제적으로는 제가 나와 있다는 건 뭐냐면은 저쪽 사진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대륙붕이 넓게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즉 이 섬, 이 독도와 동도 4년 여기서 장내에서 러일 전쟁을 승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어떤 극우 세력을 결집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 도저히 자기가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독도를 유인화시키고 그 독도에서 살다가 생존할 수 있는 사람을 독도에 보내는 것. 그 유인화가 되지 아까 말했 독도 경비대들이 한 33분 정도가 거기서 하는데 계속 이제 로테이션을 돌아가는 거는 이제 그분들이죠. 그래서 진정한 그 유인도화 시키기 위해서는 방파제에 대한 모든 설계도 끝났습니다. 방파제뿐만이 아니라 독도에 있는 서도의 서북의 1km 지점 요 지점입니다.
서도에 이쪽으로.
여기는 낮은 바다예요. 이게 20m도 50m 밖에 낮은 바다, 이 낮은 바다.
지금 배는 여기다가 접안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접안.
접안 여기 옛날 사진이니까 여기다가 배를 지금 접안되는데 기지는 이쪽에다가 하고 방파제는 좀 여기다가 쌓게 돼요.
그렇죠. 방파제는 이쪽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민단체 중에서 그런 데 불러주는 사람은 굉장히 친정부적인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게 좀 안타까운 거예요.
자기만 자신 되는 거죠.
우리는 한국 독립군 조국을 찾는 용사로다. 나가 나가 압록강 건너 백두산 넘어가자. 우리는 한국 광복군 악마의 원수 저 물리자. 나가 나가 압록강 건너 백두산 넘어가자.
좀 생각을 하고 많이 좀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 참석하게 됐습니다.
저희 모든 답사는 참여할 생각이고요.
지금도 좀 울컥한데요. 가니까 들어서는 입구에서부터요. 그 근처를 한 바퀴 산책로를 한 바퀴 도니까 거기에 또 이제
확인했어요. 파주 지역에서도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런 곳이 아니라 그냥 우리 가까이에 있는
역사적인 설명은 없어요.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데 병의 주둔지였다는 아주 그 귀중한 기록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또 설명문도 따로 안내판을 설치해서
이렇게 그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정조대왕이 여기서 활을 쏘고 갔다는 거는 저쪽 그 비각에 보면은 비석에 그 내용이 이제 그 잘 나와 있습니다.
안내문에 뭐 이제 복원도 다 해야 되는데 아직 이것만 복원했는데 가정 주임생 건물에 이준운동 이후에 일본 놈들이 조선을 여러 가지를 착취를 하고 이제 하는데 머리 잘 부린 거죠. 그래서 이제.
내용도 개판이고 여기 저기 동상
맞아. 이건 맘대로 돈 들여가지고 그냥 이름 받은 거야. 그냥 박아놓은 거야. 그냥 지역 토호들이.
원래 자리에다가 이제 다시 그 2000년대 들어서 지역 주민들이 힘을 모아서 여기다 이제 새롭게 조성을 한 겁니다.
여기 가래비에서 있었던 이 3.1운동 만세 독립만세 시위, 거기가 장터였습니다. 장터였는데 우리 이게 가장 흔하게 사람들이 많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곳 중에 하나가 육지에서 싸워서 처음 승리한 곳인데 전혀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패장으로 돼가지고 패장의 책임을 져가지고 오히려 죽임을 당하는.
자기 밑에 부하인데 자기 말을 안 듣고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그 한양에 저기 의주로 간 선조를 갖다가 호위하러 간다라는 식으로 이제 그 먼저 도망을 갑니다. 가면서 아이고 밑에 부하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그 김명훈이가 선조한테 왕 보고가 먼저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이 신각 장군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게 이제 쭉 내려오고 있었고 조정에서.
학생 이제 저기 이제 까치발로 까치발.
둘째는 자동으로 하는구나.
이 밑에는 큰 그 저기 연못같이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주로 미군 장교 애들이 앉아서 폼 잡고 이제 그 맥주 마시고 이제 요거 하던 자리였어요. 이거. 그런 곳이었는데 이제 점점 물이
통역자가 어느 나라에서 나와야지 영국도 먹으려고 했고 뭐 등등이 열강들이 우리 다 먹으려고 했으니까.
말씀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고.
김자, 연자, 성자 의병장님께서는 훌륭한 일을 하고 가셨지만 오히려 여러분이 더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김영성 열사의 명망에 의해서 많은 한번 읽어보십시오. 거기서 의심나는 일은 한 말씀 한번 해주시고요.
양반들이 영남이 세죠. 영남에서 이제 이 창의군이 올라오거든요. 창의군이 올라와가지고 창의군이 한 축에 양주, 마고리 고개 이러고 이제 넘어가요. 넘어가다가 이제 한번 붙죠. 한번 붙어가지고 국내에서는 이제 항일운동, 쉽게 말하면은 이런 의병들과 그다음에 대한제국 무관학교 나온 군바리들 중심에 이제 항일운동이 이루어지고 해외 쪽으로는 이제 뚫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왕산호위가 선발대장, 왕산호위가 이제 창의 총대장인 이인영한테 야 이제 뚫릴 것 같다. 이제 본대 일로 가. 촉절. 뭐 그러면 이제 여기도 이제 김영성 열사도 가라. 뭐 각종 이제 13명 창의군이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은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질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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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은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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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그럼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고.
그의 얼굴에는 참담한 심정이 서려 있었습니다.
바로 그 투병 중인 속에서도 저희와 답사를 같이 했고 해설을 도맡아서 해주셨던 강혁 선생님이 49세의 나이로 11월 18일 날 별세하셨습니다.
경기교육청 평생교육과에서 비영리단체 보조금을 받아서.
발제하는 내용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윤희 선생님 먼저 모시겠습니다.
시위는 3월 27일 청성면 시위를 촉발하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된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광탄면에서는 박원선 선생 등 6명이 사망하고 수십여 명이 부상을 당하는, 이때 그 파주 지역의 각 지역에서 모인 시위군 중에 약 3,000명이 공릉장에 집결을 하게 됩니다.
3.1 만세 시위 운동을 기념하기 위한 3.1운동 기념비가 현재 조리읍 <clears throat> 봉일천리에.
비참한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이 자리는 늘 가리비 만세뱀이라 불리웠으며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 당시 만세뱀이 현장이 개인 소유이고 표심는 논의기로 매수할 재력이 없어 기념비문은 서울대학교 변태섭 역사성이 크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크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철민 운영위원을 모시고 세 번째 사례, 고양 지역의 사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파주 지역이나 양주 지역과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이 취지가 고양 지역은 다른 데에 비해서 역사 유적지나 기록이나 이런 거는 충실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서 이제 그 말로 전해지거나 아니면은 직접 이제 그 거기서 현장을 본 사람이 이쪽으로 가서 전달해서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4월 1일 날 이 파고다 공원에서 그렇게 그 3.1운동이 시작이 됐지만은 각 지역으로 전달되는 데는 이제 그때 이 서울에 있었던 사람, 경험했던 사람, 또는 서울의 유학생, 뭐 이제 이런 중면의 일산리, 중면의 일산리라면 지금의 그 중산마을 있는 데죠. 이제 일산시장이. 정규군은 2,300명이죠. 그 2,300명의 정규군과 이제 그 왜군 정규군 3만 명하고 싸워서 이제 그 승리를 거뒀다는 거. 만들면서 동두천시하고 같이 해마다 추모 행사를 하고 시민들이 참배를 하고 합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데서도 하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고양시가 너무 이제 비교가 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시민들이, 이게 전부 시민들입니다. 시민들이 같이 이 역할을
토론회를 빛내주기 위해서 두 분의 선생님을 모시고 시낭송을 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향산광랑 방문기라는 선생님의 시가 있습니다. 1938년 여름 어느 한 낮, 식민지 서울 경성은 기진맥진 누워 앓고 있었다. 청운동 막바지 숲길, 매암매암 소리도 오간장을 긁고 후려댔다. 찌는 무더위에도 살에 닿는 진한 슬픔. 이틀간 문학 토론을 벌였다. 민족 개조론 허방에서 이견은 있어도 호흡은 시종 부드러웠고 분위기는 그런대로 어울렸다. 사흘째 되는 날 드디어 나는 핵심.
이기영. 우리말을 지키자. 우리 글을 지키자. 일제의 독바른 비수 앞에 맨가슴 내대고 명예도 권력도 돈도 마다하고 유혹도 협박도 뿌리치고 조국과 결의를 향한 묻힌 말을 파내고 거친 말은 다듬고 무딘 말은 갈고 닦고 한글은 오로지 영원한 님이라. 정성을 쏟았다. 힘을 다했다. 재주를 기울였다. 젊음을 불살랐다. 삶을 몽땅 태워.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앉아 계시고, 그리고 한 분 한 분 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침이 돼주셨다고 할까요? 그런 역할을 해주신 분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빛나는 자원봉사 활동이 있었는데, 그렇죠. 자원봉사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그 병풍석도 그 뒤에다가 뭐 한 2m 높이에 한 15m 이렇게 크게 하고 임진왜란의 역사를.
덧붙여서 이제 고양시에 이제 제가 알고 있는 항일 인물 몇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1905년 을사늑약이 체결될 당시에 그 당시 이제 총리 대신이 공석이었고요. 성균관 대사성까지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고위 공직자 중에서 이분이 나라가 망하자.
그 세 분이 순국하셨지 않습니까? 3.1 운동 당시에 백남식, 이용화, 김진성. 제가 가래비 다녀왔는데요. 비석 거기 있는데 이 세 분이 독립유공자로 안 돼 계시던데 명단에 공훈록이 없던데요. 그건 왜 그렇죠?
그거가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이분들 세 분의 이제 그 흉상이 있는데 다 상투를 이렇게 틀었더라고요. 조선시대 상투 틀고 하면 이게 기혼자, 결혼한 분들 상투 틀지 않습니까? 그 세 분이 다 기혼자였는지, 다 양반 출신이었는지. 제국에서 대한민국이 된 거거든요. 제국의 나라에서 민국의 나라가 됐거든요. 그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코드로 하는지에 대해서 물론 이 지역에 의병도 많겠지만 저는 지금
바닥에서 좀 안쪽에서 좀 뽑아달라고. 23번! 23번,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 거의 그, 최연소에 가까운, 아, 최연소는 저쪽에 있군요. <laughs> 젊은 그 학생이 받는다는 게 또 아주 또 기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30만원짜리 친일인명사전, 예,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입니다.
떨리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멀리서 오셔가지고, 예, 앞으로 나와주시죠. 예, 학생들 앞으로 좀, 예. 자리가 다 되나요? 와들은 자리가 다 되나요? 이 정도는? 예, 빨리 오세요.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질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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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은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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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